내 핸드폰 보고 있어요. 봉투 필요 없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환꼭지예요. 환꼭지의 예람입니다. 오늘은 환경부에서 하라는 대로 했던 장바구니 사용해보기! 환경부에서 하라는 대로 정말 했을 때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있는지, 불편한 건 없는지, 어떻게 환경에 도움이 되는지 등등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제가 장바구니를 썼던 현장으로 가보시죠. 네, 여러분, 제가 창조 오빠랑 지금 장바구니에 한번 장을 보려고 왔습니다. 과연 제가 이거를 쓰면은 이제 막 채소 같은 것도 비닐에 따로 안 담고 빰빰빰빰빰빰 제가 준비한 이 팩이 있어요.
야호.
또 여기에 넣어가지고 흙 같은 거 떨어지는 것도 여기다 담아보려고요. 한번 Let's go!
야호. 자, 뭐 사셔야 돼요?
저는 일단은 기숙사에 사는데 기숙사가 조리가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약간 아침에 먹을 수 있는 걸 좀 사야 될 것 같아요.
아침에 일어나긴 하나요?
아, 그럼요. 저 요즘 제로웨이스트 갓생 모닝 루틴 영상 안 보신 창조?
어? 닮았다.
호박처럼 상큼하고 이쁘다는 거죠?
못생겼다.
<laughs> 이런 거 되게 어머! 여러분 진짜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내가 쓰레기 배출을 줄이려고 이걸 한 건데. 에?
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저 대파 사야 되는데.
대파는
여러분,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혼자 사는 1인 가구애가 이렇게 큰 거를 사게 되면은 음식물 소비가 얼마나, 어?
오빠 로컬 푸드.
아니 뭐 이런 데서 본인 아침거리 찾을 수 있어요? 박예람의 아침 식사.
<laughs> 쓰레기 안 사용하고 아침 식사 찾기 좀 쉽지 않다.
근데 뭐 뭘 사도 결국에 다 쓰레기 아닌가요?
맞아요. 그래서 그냥 일단 고르는 걸로 할게요.
쓰레기가 안 나오려면 시장 같은 데서 사면은 포장 안 하고 여기다 담아달라 하면 되는데.
쓰레기 배출 안 하기 쉽지 않다. 아니 근데 장바구니 보여주려고 온 건데.
바나나.
아니 근데 너무 좋은데 이거는 원래 이렇게 비닐 포장이 많이 안 돼 있는데 여긴 다 되어 있다. <laughs> 다 비닐 포장이라서 조금 아쉽긴 한데 됐어. 난 살 거 다 골랐어.
진짜?
나 이거 다 아침으로 먹을 거거든? 근데 양상추 그냥 바나나에다 싸먹으면 맛있겠지?
나중에 바나나에 싸먹는 거 찍어서 보여주세요. 에너지 드링크 같이 이제 저의 탐나는 제주감귤.
에너지. 오빠 진짜 좋아해요? 의외네. 약간 탄산만 먹을 것 같은데?
야야. 이거 하고 또 뭐 살까? 노동을 위해 먹을 수 있는 거.
이런 초콜릿 같은 거?
크런키?
쫀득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? 좋아해?
쫀디기.
지금 장바구니 컨텐츠 찍으러 왔는데 내가 자꾸 뭐라 그러지? 우리가 비닐 대체하려고 이걸 가져온 거잖아.
응.
근데 자꾸 비닐 쓰레기가 더 많이 보이네. 아, 내 핸드폰 보고 있어요.
봉투 필요 없어요. 친구가 아까 흙먼지 떨어지는 그런 과일이랑 채소 위에서 가져온 거거든요. 언니 거를 여기다가 넣고.
저도 장바구니 장만했습니다.
아니 이게 진짜 좋은 게 뭐 여기 딱 이렇게 거칠 수도 있고, 여기서 만약에 종이 쇼핑백을 주거나 아니면 종량제 봉투를 주면은 그 끝이 여기 되게 손 아픈 거 알아?
아, 알죠, 알죠.
응, 여기 엄청 낑기잖아, 그 비닐로 하면. 근데 이거는 딱 천이어가지고 되게 평평하고 여기 막 자국 생길 일도 없고 아플 일도 없고, 그다음에 모양이 굉장히 자유자재로 변해. 공간 확보도 아까는 이렇게 작은 줄 알았는데 이제는 이게 막 자기가 막 늘어나. 그래가지고 모양도 딱 안에 내용물에 맞춰서 자유자재로 변하니까 들고 다니기도 너무 편하다. 오빠는 이번에 이거 써보니까 어때?
좋네요.
<laughs> 뭐가 좋아요?
장바구니가 좋네요.
좋아요?
일단 저의 이 사용 후기를 좀 말해보자면, 다른 일반 네모난 각진 장바구니를 썼다면 조금 공간이 애매하게 남거나 그런 거 하려면 테트리스 해야 되잖아요.
네. 네. 아, 맞아. 맞죠, 맞죠, 맞죠.
근데 얘는 굳이 테트리스를 하지 않아도 돼가지고 그냥 막 집어넣어도 다 들어간다.
장바구니 한번 사용해보고 왔는데요. 사실 저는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이 장바구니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 장점에 대해서 아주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장바구니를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해보니 첫 번째 장점은 폐기물 감소입니다. 그동안 예전에는 마트에 가면 맨날 깜빡해. 아, 오늘 장바구니 안 챙겼다 하면은 제 손에 종량제 봉투 또는 일반 검은 봉다리가 저에게 주어집니다. 하지만 비닐, 종이 가방 관련된 문제들은 대개 일회용과 관련이 있죠. 한 번만 쓰고 또 금세 버려지면, 비닐 같은 경우는 썩지 않고 오랫동안 이 지구에 남아서 아주 환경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문제인데요. 자원 순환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순환되지 않고 그냥 일회용 쓰레기로 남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 에코백을 계속해서 사용해 보니까요. 일회용 비닐봉지를 한 번 이제 마트 갔을 때는 1인 가구면은 2개에서 3개 정도 줄일 수 있고, 가족 단위로 산다라고 했을 때는 비닐 한 5개 정도는 그래도 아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장바구니, 이거는 바로 뭐다? 찢어지지 않는 이상 계속 쓸 수 있다. 빨아서도 쓰고 꿰매서도 쓰고 닦아서 쓰고 걸레로도 쓰고 에코백으로 쓰고, 네, 우리 함께 평생 다회용 바구니와 함께 함께 갑시다. 네, 그러면 장바구니 두 번째 장점, 실용적이다. <laughs> 제가 이렇게 갖고 다니는 이 매트백 같은 경우에는 모양이 자유자재로 늘어나요. 비닐보다 그립감 이런 거 훨씬 더 안정적이고, 팔에 꼈을 때 비닐 같은 경우 이제 집 가다가 겁나 아프잖아요. 그거 아세요? 그런 아플 필요가 없다. 세 번째는 경제적이다. 아주 편하고 환경도 지키고 돈도 아낄 수 있습니다. 현재 일회용 봉투 사용 금지 제도로 마트나 편의점에서 제품을 구매하고 보통 비닐값도 따로 지불하잖아요. 근데 우리 이게 너무너무 익숙해졌어요. 근데 여러분, 장바구니를 이용하면 여러분 시간도 아끼고 환경도 지키고 돈도 아낄 수 있습니다. 근데 특히 이제 마트 같은 경우는 종량제 봉투가 한 300원 정도 되고 이제 편의점 같은 데면 100원, 200원 정도 합니다. 그냥 구매해도 괜찮겠지 생각을 하는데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티끌 모아 태산입니다, 여러분. 우리 집에 한두 개 쌓여 있잖아요, 장바구니. 그거 그냥 한번 챙겨가면 돼요. 여러분 가방에 그냥 넣고 다니시다. 우리 언제 쇼핑할지 모르잖아요. You know what I'm saying? 진짜 에코백이 환경에 도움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장바구니 가지고 다녀도 과연 저희 이런 작은 노력이 영향을 미칠까요? 라고 고민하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. 정말 정말 충격적이게도 뉴욕타임즈 2019년에 밝힌 바 일회용 비닐봉지보다 환경 영향을 적게 미치려면 에코백을 131회 정도 사용해야 한다고 말했대요. 이른바 이게 바로 리바운드 효과입니다. 네, 쉽게 말해서 여러분, 장바구니 잘 활용하지 않으면서 디자인 혹은 트렌디 함에 혹해서 가방을 계속 계속 구매하고 또 쓰지 않는다면 이거는 환경적인 소비가 절대 될 수 없다는 것이죠. 결론. 여러분, 그렇다고 우리가 포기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에코백 하나만, 내가 지금 집에 있는 장바구니만 진득히 씁시다. 장바구니 사용 진짜 어렵지도 않고 저도 이제 한번 챙기다 보면은 계속해서 챙기게 되더라고요. 구독자님들은 벌써 실천하고 계실 거죠? <laughs> 맞죠? <laughs> 환경부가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. 장바구니 컨텐츠 만족도 100%. 지금까지 환꼭지예요. 안녕! 어때? 아, 나 이거 먹어야겠다.
개인적으로 저는 토마토를 좋아하지 않습니다.
응. 아, 진짜로?
네.
어쩔 방구. I love tomato.
짜증나.
<laughs> 이걸로 먹을까?
둘 다 사는 건 어때?
근데 남기면 어떡해?
그니까 남기면 너 잘못이지.
<laughs> That's right.